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회선 교환, Circuit switch 방식과 메시지 교환 방식을 보겠습니다. 요 챕터는 뒤에 이제 패킷 교환이 나오니까요. 패킷 교환하고 연결해서 보시고요. 요거 보기 전에 밑에 요거 항목 꼭 정리하라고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요거는 전에 만들어 놓은 동영상이 있는데 제가 요 책에 맞춰서 다시 하는 겁니다. 교환 방식 하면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PM은 TS 샴푸를 쓴다. 이렇게 해서 여기 패킷과 교환해서 이제 PM이 되는 거죠. 그 이제 축적 교환 방식이고 TS에서 타임과 시분할에서 이게 이제 회선 교환이 됩니다. 그래서 TS 샴푸를 뭐 PM이 쓴다고 해도 되고요. 요즘은 TS 샴푸 광고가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 큰 덩어리를 외워야 돼요. 그래서 축적 교환 밑에 패킷 교환과 메시지 교환이 있고 패킷 교환 밑에 datagram과 virtual circuit 방식이 있다. 회선 교환 밑에 공간 분할과 시분할 방식이 있다. 그래서 여기가 TS가 이렇게 되면 이게 타임이니까 TS가 되는 건데요. 뭐 바꿔서 해도 되니까 시분할과 공간 분할을 외우시고요. 회선 분할은 뭐 마치 우리가 그 전용회선 기반인 것처럼 제가 생각하고 정리하라고 했고요. 공간 분할이 음성 교환기 쪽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atagram이 매 패킷마다 경로를 배정하는 거고, 가상회선 방식은 초기에 한번 경로를 배정하면 그 경로를 따라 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컨셉 하에 다시 보겠습니다. 문제를. 회선 교환 방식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은 여기 얘기하는 거죠. 회선 교환 방식. 여기 왼쪽에 있는 거. 속도나 코드 변환이 가능하다. 예, 속도나 코드 변환은 메시지 교환 방식에 해당합니다. 메시지 교환 방식. 데이터 전용 교환 방식으로 대역폭을 효율적으로 사용한다. 회선 교환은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전용회선 같은 개념으로 제가 이해하라고 했기 때문에 대역폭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해요. 이게 고정되어 있는 거잖아요, 회선이. 그러다 보니까 효율적으로 사용하지 못한다는 게 큰 그 단점이 되겠습니다. 바로 접속되지만 전송 지연은 생기지 않죠. 바로 접속되지만 전송 지연은 생기지 않고 고정적인 대역폭을 사용한다라고 해서 정답을 4번으로 잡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 회선 교환은 발신자와 수신자 간에 독립적으로 동시에 폐쇄적인 통신회선을 연결해서 1대1 연결을 하는 것이다. 그래서 회선 교환의 특징 정리되어 있으니까 참조하시고요. 요 아래 꼭 표시 참조하시고, 회선 교환은 전송 중 항상 일정한 경로를 사용하고 정보의 연속적인 전송이 가능하고 빠른 응답이 가능하며 길이가 긴 연속적인 정보 전달이 적합하다. 회선 교환에 대해서 정의되어 있으니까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는 예전에 그 전화기 기반에서 나왔던 그 개념들이고요. 교환의 그 정리가 되는 거고요. 회선 교환 방식은 송수신 단말 장치에 데이터를 전송할 때마다 통신 경로를 설정하여 데이터를 교환하는 방식이다. 그래서 회선의 설정, 데이터의 이동, 종료 등 세 가지로 동작을 하고요. 데이터가 전송하기 전에 두 단말 장치에 회선을 설정하고 설정되면 이 회선을 통해서 데이터를 전송함으로써 일정 시간이 지나면 두 단말의 중앙 장치 연결이 종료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경로를 미리 이야기해서 회선이 뚫어서 통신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통신 설정, 데이터 전송, 해제 등의 단계로 진행합니다. 요즘은 이제 그 전화 쪽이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옛날 그 과거 문제이기 때문에 참조하시고요. 그래서 회선 교환의 장점, 짧은 접속 시간, 형식 제한 없다, 데이터 속도가 빠르다, 고정 대역폭이다. 이게 핵심이죠. 고정 대역폭이다. 코드 변환은 별도로 없습니다. 예측 가능한 지연 시간에서 전용 회로가 라우팅 및 패킷 교환의 지연이 필요성을 제기하기 때문에 예측 가능한 낮은 지연 시간, 그러니까 그 지연 시간이 적고 예측 가능하다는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 사전에 그 회선을 교환하기 위해서 서킷을 잡아야 되는 사전 준비가 필요하고 회선을 독점하고 그래서 리소스를 비효율적으로 활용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제한된 확장성이 되겠습니다. 예, 그에 비해서 메시지 교환입니다. 메시지는 이렇게 메시지 크기로 교환기가 송신 측에서 수신 측으로 메시지를 보낼 때 입력회선에서 메시지를 받아서 기억장치에서 저장한 후에, 저장한 후가 핵심이죠. 저장한 후에 메시지를 처리하는 프로그램으로서 주소를 확인한 후 출력회선을 결정한다. 그래서 메시지 교환 데이터의 논리적 단위를 교환하는 방식이고 데이터 교환에 적합한 방식이나 일방적인 메시지 전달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빠른 응답 시간이 요구되는 데이터 전송망에서는 비교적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이거는 빠른 응답 시간이 하는 데는 적합하지 않다라는 거고요. 메시지를 한 노드에서 다음 노드로 축적한 후에 전송, 축적한 후에 전송한다. 축적을 위한 큰 저장 장치가 필요하고 지연이 크기 때문에 패킷 교환에 대체되어 현재는 사용하지 않고 있다. 메시지 교환은 사용되지 않고 있고 대부분 패킷 교환으로 대체됐다. 예, 그렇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메시지 교환에서 보면 그러니까 속도, 코드 변환한다. 그래서 속도나 코드 변환하는 거는 메시지 교환 방식이 됐습니다. 메시지 교환, 메시지 교환. 그 다음에 전송 시간이 매우 길고 교환기 및 송수신 메시지를 받아서 저장 후 전송 순서가 되면 전송이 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메시지 교환 순서는 데이터를 수집하고 전용 경로 확보해서 순차적 전송을 하는데 요거는 그 정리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회선 교환만 컨셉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메시지 교환은 어떤 방식? 패킷 교환으로 대체됐다. 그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문제 풀면서 내용을 더 이해해 보겠습니다. 네, 기출문제 1번. 정보통신 교환망의 기능 정지를 막고, 교환망의 기능 정지를 막고 안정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신뢰성 향상 대책, 신뢰성을 향상하기 위한 대책으로 거리가 먼 것입니다. 교환 장치를 중앙해 준다. 교환 장치를 중앙해 주면은 장애가 나면 다 죽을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고요. 교환장치 신뢰성 향상을 위해 주요 부분 이중화하고요. 이제 주요부, 공통부라든지 스위칭부 이중화하고요. 주요 전송 경로도 이중화하고 유지보수 시스템을 개발 운영한다 해서 정답이 1번 되는 겁니다. 예, 문제 2번 교환통신망의 분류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제가 PM은 TS 샴푸를 쓴다라고 해서 TS 회선 교환, PM 축적 교환으로 이해하라고 했죠.
그래서 패킷, 회선, 메시지에서 음성 교환망은 상관이 없습니다. 요 밑에 있는 거 참조하시고요. 3번 교환 방식, 회선 교환 방식의 특징이 아닌 것은 연결 설정 단계에서 회선 할당이 필요하다. 초기에 회선 할당이 필요하죠. 데이터 통신을 위해 연결 설정, 데이터 전송, 연결 해제 세 단계로 하고, 회선 교환 방식은 datagram에 비해 네트워크 효율성이 좋다. 네트워크의 효율성이 좋다라는 거는 다양하게 쓸 수 있다는 거고요. 회선 교환은 마치 제가 그 전용 회선처럼 생각을 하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효율성이 좀 떨어지죠. 이게 reserve, 대역을 좀 먹고 사용하기 때문에 효율성은 상대적으로 효율성은 좀 떨어지는 게 회선 교환 방식의 단점이 되겠습니다. 주로 전화망에서 사용하는 교환 방식이다. 그래서 제가 요 밑에서 얘기한 것처럼 주로 이제 공간 분할 방식이 음성 교환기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회선 교환 방식이 공간 분할 방식을 대표하기 때문에 교환 방식에 음성 교환 방식에 사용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4번 datagram 교환 방식과 가상회선 교환 방식은 어느 교환 방식에 속하는가? datagram 방식과 가상회선 방식은 패킷 교환 방식인 거죠. 그래서 이런 걸로 해서 패킷 교환을 이렇게 쉽게 잡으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PM은 여기 TS잖아요. 이렇게 해서 회선 교환, 이렇게 해서 축척 교환으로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문제 5번 다음 중 가상회선 교환 방식의 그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가상회선 교환 방식, datagram 방식과 요 밑에 있는 거 이쪽이잖아요. 버추얼 서킷 방식, 요거 패킷 교환 밑에 있는 걸로 이해하셔서 데이터의 전송은 연결 설정, 데이터 전송, 연결 해제 세 단계로 한다. 전송할 데이터는 패킷으로 분할하여 전송하고 연결 설정이 되고 나면 모든 패킷은 동일한 경로로 해서 보낼 수 있다. 각 패킷마다 상이한 경로가 설정된다. 자, 이 가상회선 교환 방식은 예, 밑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밑에 설명 보신 것처럼 datagram 방식은 매 패킷마다 이제 경로를 배정하는 거고요. 패킷마다 그 경로가 틀릴 수 있는 거고요. 버추얼 서킷 방식, 가상회선 방식은 초기 한 번 경로를 배정한 후 그 경로에 따라 쭉 가기 때문에 여기 상이한 경로가 아닙니다. 요거는 상이한 경로는 그 datagram 방식, 이건 datagram 방식을 얘기하는 거고요. 밑에 설명이 있죠. 그래서 각 패킷마다 별도의 경로가 라우팅돼서 전달되는 게 datagram이고, 가상회선은 전송하기 전에 미리 라우팅해서 모든 패킷이 동일한 경로로 보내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패킷 교환 방식 안에 들어있는 거죠. 6번 다음 중 회선 교환 방식의 특징이 아닌 것은 회선 교환, 전용 전송로를 갖고 고정된 대역폭을 사용하죠. 그래서 제가 전용 회선처럼 그 생각하라고 했죠. 데이터 전송에 오버헤드가 없이 바로 보내고 데이터의 전송 속도는 코드 변환이 가능하다. 예, 코드 변환 가능한 거 뭐라 했죠? 메시지 교환 방식이 있죠. 메시지 교환, 메시지 교환하고 헷갈리지 마시고요. 7번 다음 중 회선 교환 방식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전송 중 항상 일정 경로를 사용하고 정보의 연속적인 전송이 가능하고 빠른 응답 시간이 요구되는 응용에는 적합하죠. 적합하죠. 빠르게 응답 시간이 하는 전화 같은 거에 적합한 거고요. 길이가 긴 전송에도 정보 전송이 전송하다 해서 답이 3번이 되는 거죠.
네, 문제 8번. 다음 중 전송 시간이 길어서 대화형 통신에 사용하기 적당하지 않은 것은, 적당하지 않은 것이잖아요. 그거 제가 요 아래 한 거 보면은 교환 방식이 크게 PM은 TS라고 얘기했는데, 자, 메시지 교환 방식은 이거를 논리적인 단위로 해서 보내는 거고, 회선 교환 방식은 마치 전용 회선처럼 쓴다고 했고, 요 메시지 교환 방식은 패킷 교환이나 datagram 방식으로 해서 다 대체됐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논리적인 방법으로 쓰는 게 메시지 교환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좀 더 이제 지연 시간이 좀 길어요. 그래서 메시지 교환 방식은 얘는 어떻게 해요? 패킷 교환으로 지금 대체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변 길이 메시지 단위로 저장 전송하는 방식으로서 전송을 원하는 노드에서 전송하는 메시지의 목적지 주소를 첨가해서 인접 노드로 보내는데 반복 작업으로 전송 시간이 길어져서 대형 통신에는 적합하지 않은 거, 이건 메시지 교환 방식이 되는 거고 패킷 교환으로 현재 대체됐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9번 회선 교환 방식과 비교할 때 메시지 교환 방식의 장점이 아닌 것은, 회선 교환 방식은 전용 회선처럼 생각하라겠죠. 메시지 교환 방식 앞서서 얘기한 거죠. 회선의 효율성이 크다. 메시지 교환 방식이 회선보다는 회선 교환 방식보다 효율성이 크죠. 이건 고정이니까 효율성이 좀 낮죠. 실시간 통신 또는 대화형 통신이 적합하다는 거는 이건 회선 교환 방식에 대한 얘기가 되는 거죠. 전송량이 많은 경우 한 개 메시지를 여러 목적지로 나눠 전송할 수 있는 거고요. 에러 제어와 복구 절차를 구성할 수 있다. 그래서 실시간 통신에 적합한 거 회선 교환으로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10번 전화통신망 PSTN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교환 방식, 그래서 이거를 이제 회선 교환 방식이라고 했는데요. 호가 연결된 후 데이터를 전송 중에는 일정한 경로로 사용한다. 축척 교환 방식의 일종이다. 자, 제가 축척 교환 방식 여기 보시죠. 회선 교환 방식은 공간 분할 방식과 시분할 방식이 있고 PSTN은 여기 공간 분할 방식이죠. 그래서 얘는 회선 교환의 일종이고, 여기 축척 교환 방식은 패킷 교환과 메시지 교환으로 있어서 좀 분야가 틀린 거죠. 전화가 여기 공간 분할 방식이기 때문에 축적 교환 방식이 아닌 거죠. 요 밑에 있는 표를 참조해서 푸시고요. 전송 지연이 짧고 연속적인 데이터에 적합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계속해서 응용해서 풀 수 있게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 표를 꼭 암기하시고요. 11번 다음 중 교환 방식 중 축적 교환 방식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여기 오른쪽 부분이잖아요. 시분할 회선 교환 방식. 일단 회선 교환 방식이 들어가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답이 1번이고, 여기 메시지 교환 방식 여기 오른쪽에 있고 가상회선 datagram 요 안에 다 있기 때문에 이게 축적 교환 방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표로 해서 쉽게 정답을 1번 잡으시기 바랍니다. 12번 같은 그 문제인데요. 정보통신에서 정보를 교환하는 방식이 아닌 것은 회선 교환, 메시지 교환, 패킷 교환, 프레임 교환 이런 건 없죠. 그래서 쉽게 4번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3번 정보통신망에 사용되는 교환 방식은 정보통신망, 회선 교환, 메시지 교환, 패킷 교환, 유선 교환인데 정보통신망에서 사용되지 않는 이잖아요. 않는 이기 때문에 유선 교환 쉽게 잡을 수 있고요. 14번 통신 중에 교환기의 스위치가 닫히게 되어 통신자와 수신자 사이에서 물리적인 회선이 만들어지며 전화나 TV 같은 연속적인 정보를 전송하는 데 사용되는 것, 연속적인 것, 전화나 TV에서 회선 교환 방식 지금까지 했던 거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5번 메시지 교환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메시지 교환 방식 이쪽에 있는 거잖아요. 논리적으로 통신 데이터의 순서와 수신 순서가 이제 불일치할 수 있는 거죠. 고정적인 대역폭을 가진 전용 회선이 필요하다. 이건 뭐죠? 회선 교환 방식이라고 계속 얘기했었죠. 회선 교환 방식. 전송 도중 오류 발생 시 메모리 축적이 되어 복사본이 재전송 가능하고요. 각 메시지마다 수신 주소를 붙여 전송한다. 정답이 2번 되는 겁니다. 16번 데이터 교환 방식 중 축적 교환 방식이 아닌 것은 축적 교환 방식 오른쪽에 있는 거잖아요. 메시지 교환, 회선 교환, 가상회선, datagram. 회선 교환이 아닌 거죠. 회선 교환이 왼쪽에 있는 거죠. 이거 참조해서 푸시면 되고요. 17번 패킷 교환 방식에 대한 설명이 틀린 것은 패킷 교환 방식, 요 패킷 교환에 datagram과 가상회선이 있죠. datagram과 가상회선으로 있고 저장 전달 방식을 사용하고요. 전송하려는 패킷에 헤더가 부착되고 노드와 노드 간의 물리적으로 전용 통신을 설정하여 데이터를 교환한다. 이거는 회선 교환 방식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죠. 18번 패킷 교환망에서 패킷이 적절한 경로를 통해서 오류 없이 목적지까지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흐름 제어, 에러 제어, 경로 제어 다 한 거고요. jamming 방지랑은 상관이 없죠. 그래서 정답을 4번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패킷 교환도 연속해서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수고했습니다.